와, 늦었다 늦었어.
이 말괄량이 아가씨가 지각을 하나 봅니다. 뭔가 사이다 전개가 기대되는데요.
이런 바지가 좀 헐렁하네요.
이런 유치한 방법으로 정사장 관심 끌려고 하네. 한번 혼내줘. 신입 자기소개 해봐.
안녕하세요. 저는 신혜나입니다.
요즘엔 개나 소나 회사에 들어오네. 여긴 다 유학파라고. 너 같은 건 꿈에도 못 꿔.
유학이 뭐 대수라고 영어 단어 외운다고 부동산 판매왕 되나요? 전 열 살 때부터 사업가였다고요? 여학생들한테 다이어트 약이랑 초미니 스커트 공급하고 남학생들한테는 컨닝페이퍼에 담배 소주 뒷거래까지 제가 쓴 자수성가 에세이도 있다고요?
좋아, 그렇게 자신 있다면 이틀 안에 이 집 팔아봐. 못 팔면 짐 싸서 나가는 거야.
집 한 채 정도야 껌씹기죠 흥. 한 시간 내 팔 수 있다고요?
이건 예나 씨 완전 괴롭히는 거네.
이 집이 그렇게 비싸요?
깊은 산 속에 있는 집이야. 서울에서 가려면 네 시간 걸리고 주변에는 민가가 없어. 그냥 영어 공부하겠다고 해.
첫 출근 날 바로 실업자 되는 거야?
분명 집 못 팔았을 거야.
주제 파악 못하고 덤비더니.
그 많은 사람들이 못 팔던 집인데 제가 어떻게 팔겠어?
신입 신혜나 씨는 해고된 걸로 하고 회의 끝.
죄송해요. 어젯밤 야근이 늦게 끝났어요. 그런데 그 산 윗집 팔고 왔어요.
말도 안 돼.
당연하죠. 제가 파는데 소질 있다고 했잖아요. 밥 먹으러 내려가려면 세 시간 걸리는 곳? 이런 좋은 곳은 당연히 다이어트 센터에 팔아야죠.
뭐 착각한 거 아냐? 무슨 증거 있어?
내 실력으로 판 집인데? 무슨 증거가 필요해?
증거 없으면 거짓말이야.
내가 증인이야. 내가 직접 봤다고.
예나 씨가 산속집 팔려고 그쪽에 가 있다고 합니다.
자, 사장님 여기 있는 집은 다이어트 센터로 완전 딱이에요. 어떠세요? 군것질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.
좋습니다. 이 집 사겠어요.
왜 이렇게 열심히 해?
당연하죠. 빨리 해고당하기 싫거든요. 왜 이래요? 아.
일단 늦었으니 서울 가면서 얘기해.
이 둘 사이가 뭔가 기대되는데요.
집은 확실히 예나 씨가 팔았어요.
뭐가 그렇게 우쭐해? 이 정도 성과로 사장님 꼬실 생각이야?
넌 정말 김밥 옆구리 터진 소리만 하는구나. 내 보기엔 네가 뭔가 속셈이 있는 것 같은데.
회사 들어온 첫날부터 사장님 바지도 노렸잖아.
예나 씨는 애쓰지 않아도 돼. 예나 씨가 바로 재벌딸이야.
신씨 떡상그룹이라고? 예나 씨가 설마 신씨그룹 영애야?
넌 그냥 해고야.
그럼 내 정체 이미 알고 있었네.
내 약혼녀가 내 코 밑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당연히 알고 있었지.
맞아, 아버지끼리 약속했던 신씨 집안이야. 그런데 우리 약혼 파혼 안 될까?
하하하, 안 되지. 내 바지까지 벗겼잖아.
단편을 기대해주세요.